괜찮죠, 형님?
일단은 일단은 밥 주는 거 확실하나?
몇 번이나 디너 크루즈를 추천하는 대영이의 성화에 결국 디너 크루즈 매표소를 찾았다.
물어봅시다. Excuse me?
아, hi.
Hi.
Is it real cruise ticket office?
아.
Yep, the dinner cruise tonight.
마, tonigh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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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아,
Uh, six p m.
six p m.
six p m. 아하.
아, 아, six, six p m. 오케이.
six p m.
아,
Can I buy cruise ticket?
Yeah, yeah, yeah. Um, okay, so let me just go to the booking.
아.
아, what is 어, 어, 내가 알기로는요, 저기 저 저 저, 저 cruise inside dinner.
어. 어. With with
Yep, it's on this
With dinner?
with dinner?
boat down here.
Here?
That one down there, yep, Courageous. That's what it's called.
Oh, very small. How many people?
eighteen.
How many people?
Tonight you have fifteen.
fifteen.
fifteen passengers.
fifteen?
fifteen all people with dinner?
Yeah, yeah.
Oh, inside.
Inside, inside.
아, inside에서.
What kind of the food?
Uh, seafood.
Seafood.
Yes.
Seafood.
Okay.
<laughs> Beautiful.
I love seafood.
<laughs>
야. <laughs> 그럼 가자.
Two.
오늘 하루아침에 배에서 차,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식사를 세 끼 먹고 와가 배를 타고 또 밥을 먹네.
근데
야, 오늘 타고 다 밥 먹네.
크루즈가 생각보다 소박하다.
어, 나는 그런 크루즈가 아니라 알지, 그거 알지?
음, 엄청 크다란 거예요.
와, 여기 열다섯 명이서 같이 밥을 먹는다고 inside에서.
그 옛날에 꽃보다 남자 나오는 그 크루즈 있잖아요. 이만한 거 막 바다 횡단하는 막 이런. 얘는 보트, 요트 맞죠, 형님? 구...
Grab a seat up here.
으리으리한 초호화배를 상상했던 대영이와 근수에게는 조금 실망스러운 규모다.
There are a few safety things. The most dangerous thing on the boat is this thing here.
열다섯 명 예약이 꽉 찼다더니 궂은 날씨 때문에 대부분 예약을 취소하고 디너 크루즈의 동행은 사이좋아 보이는 연인 한 쌍뿐이다.
When we're out sailing, this swings from side to side in this area. When you're motoring around, you can But um, please, while we're sailing, just stay in this area.
저 옆에는 제 옆에 분들은 여, 연인인데 참 대조적이다, 니랑 내랑.
와인 한잔 하면서 해야겠네, 막. 예. 일본에서 오신 연인분들이래요. 아, 우리는 하버 브릿지를 배경으로 이렇게 우리끼리, 우리끼리 와인 한잔 하면 되겠다.
아, 그럼 내번 애써 우리끼리 위로는 하지 말자.
알았어요. 그래.
서로 그래서 더 참네.
연말 연시를 아름다운 김군수와 함께 참 그랬어요.
아, 참네. 어차피 집에 있어서 끼라 별일 없었으면 나는 집에 티비 보고 있었습니다.
좀 전화드릴게요. 형님 뭐, 뭐 하십니까? 이러면서. 예.
음, 아, 야, 지금 좋아.
그랬어요.
너무 좋아.
씁쓸한 마음은 요트 체험으로 달래보라고. 오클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요트 대회인 아메리카컵 대회를 두 번이나 개최한 명실공히 요트의 도시. 게다가 일 인당 요트 보유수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다. 기대치가 조금 낮은 시작이었지만 상쾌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탁 트인 바다를 구경하니 가슴속까지 후련해진다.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오클랜드. 이래 보니까 또.
야, 역시 항구 동시에 낭만이 있어.
약간 호주, 호주 시드니 같다, 얘.
와.
쭉 뻗은 하버 브릿지를 눈으로 짚어가며 오클랜드 바다 풍경에 빠져가는 대영이와 근수. 크루즈의 여유로움을 이제 좀 제대로 느껴보나 했더니 뜬금없이 한 곳에 멈춰섰다.
아직 항해 시간은 한참 남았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불안한 마음에 대영이가 확인에 나섰다.
Boat.
셀.
설마 대영아 물어보지 마라.
네. <laughs> 여기서 밥, 여기서?
안 물어보는 게 낫다.
Yeah, the oysters on there, they're very yummy. You got to go catch your own food now.
아.
Yeah.
Here.
Yeah, on the rocks there is your
Here.
<laughs>
어,
food.
라키스.
음.
If you catch yourself a bird,
어허.
음.
very tasty.
오케이. Really here.
Yeah.
아, 오케이.
You got to swim though. You got to swim and get the oysters.
아, see now. 오케이. Thanks.
그래서 음악까지 틀어놨네.
맞네. 디너, 디너쇼 맞네, 형님.
분위기는 분위기는 한 끝내는데.
<laughs>
와, 막 분위기 왜 안 나지? 내만 안 나나, 대영아.
저, 저, 아, 저, 저 배경으로 지금 분위기 납니다.
솔직하게 지금 분위기 나.
이 디티의, 예, 스카이, 스카이 타워 배경으로 보면 이제 분위기 납니다. <laughs> 맞아요.
내, 내, 니 왜 자꾸 내 어깨에 손 올리지 마라.
어, 열로, 열로 가보면 하나도 안 나고. <laughs>
들어가 밥 먹자.
예, 뒤로, 뒤로 내려가야 돼, 형님.
야, 최고급 요트는 원래 이리 들어가는 거다, 임마. 니가 뭐 좀 알아. 아이, 그 사람아.
아, 아, 재밌다, 이게.
들어갈 때 이리 들어가야 돼.
아, 진짜 재밌다. 어우, 어우. 아,
아, 음악은 밥 말리다, 이제.
빵이 왜 쉬지?
I can see the sunset.
<laughs>
어디를 보면 돼요? 이리 보면 돼요? 그죠? 야, 목도 맥히고 참 좋아.
아,
어?
크루즈 여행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던 이때 저녁 식사가 등장했다.
음.
기내에서 밥 세 끼 먹고 나와가
아, 뉴질랜드에서 먹는 첫 끼다.
첫 끼가 선상 위에 크루저, 최고급 산 크루저에서 사람 많으면 열다섯 명 못 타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여기서 밥 못 먹.
우리가 여기 다 빌렸다고 생각하고 먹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사가 어딨어요. 아, 먹어봅시다, 형님. 아, 음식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게 뭐지?
상황이 어떻든 일단 맛은 봐야지.
약간 <laughs>
그나저나 음식은 입맛에 맞을까?
맛은 좋은데?
아, 괜찮아요?
Oh yeah.
진짜? 맛있어 보인다.
많이 맛있다.
음.
와, 내가 이렇게 맛있는 새우를.
일단 새우로 만든 전채 요리는 합격점이다.
샐러드네.
생각했던 것보다 뛰어난 맛에 남은 요리에 대한 기대치도 높아진 상태. 또 어떤 요리가 등장할지 관심이 쏠리는데, 아니, 이건 그냥 평범한 샐러드?
이거랑 두 개 내가 먹고 입에서 나가지. Is this main dish? Oh yeah. 네.
아,
I love it.
저분 농담이 심하시네.
오늘의 주요리는 바로 뉴질랜드식 생선구이 정식이라고.
Fish and chips.
어, main dish.
Main dish.
Main dish.
Main dish.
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저, 뉴질랜드 전통 음식이 있고요.
어.
그 영국 가면 제일 대표적인 음식이 fish and chips거든.
네.
Fish and 음, potato.
그거네.
올리브. 음, 이 새콤새콤한 냄새는 이거 뭐지? 홍어사키 냄새 살짝 올라오는데.
다행히도 지금까지의 요리들은 근수의 입맛에는 꽤 잘 맞는 편이다.
대영이는 어떠려나?
음.
아, 소금 때려봐.
아, 약간, 약간 좀 비립니다, 형님, 사실.
맞지, 냄새가 아까 올라오더라, 뭐가.
네.
뭐 흐물거리는 아들이. 음. 아, 이건 무슨 맛이지? 연어? 아닌데. 아, 아, 고기 육질이 참 좋은데, 근데. 나 근데 비린 건 모르겠는데.
그 계속 찍어 드시면 별로 안 비립니다.
근데 이 고기가, 고기 좋은데?
맛만 좋으면 됐지 뭐.
괜찮은데, 고기는?
그런데 근수는 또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다.
아, 근데 이 고기 삼치가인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정확하게 해라. 빵을 파주세요. 왜냐면, 딱딱해지니까. 저는 보드라운 걸 좋아하거든? 이빨이 지금 아프다.
어, 뭐야? <laughs>
안 씹히냐고!
어, 음, 음, I want hot bread.
어, 고작 말하는 게 핫워터가, 핫브레드가, 아니, hot break가, Break time을 끌든가 해야지.
Hot bread. Hot bread. Hot bread. Hot bread. Hot.
센스 있는 선원 덕에 짓궂은 근수의 장난을 피해가는 대영이. 결국 원하던 따뜻한 빵을 손에 넣었다.
어, 뜨뜻하다. 진짜. 어, 어, 진짜, 진짜, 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런 빵을 먹어야
어, 진작 이런 걸 주셨어야지.
이게 바로 보드라운 빵.
그렇죠.
아까 빵, 뭐?
그러니까, 어, 와, 이거 빵을 떼쌌네요.
없을 빵. 음.
<laughs>
많이 잘 되었네. 이상한 사람들은.